네, 마지막으로 맛볼 이색 삼겹살 메뉴는 이 메뉴 이름부터 아주 독특하다고 하는데요. 그 이름만 들어도 강렬한 맛이 딱 느껴지는 삼겹살 메뉴. 네, 이분께서 공개해 주시겠습니다.
지금 드시는 게 삼겹살이에요?
아, 삼겹살 아닙니다. 오파삼. 바다와 육지의 만남, 오파삼.
응? 오파삼이요?
네,
오파삼?
뭐지?
이름부터 귀를 솔깃하게 하는 메뉴의 정체, 이 주인장께 상세히 물어봤습니다.
오파삼이 뭔가요?
예, 오징어, 파, 삼겹살 세 가지, 그 세 가지가 합쳐진 게 오파삼입니다.
아,
네, 오징어와 파, 삼겹살이 합쳐진 이색 메뉴 오파삼. 일단 오늘의 주인공 삼겹살이 어떻게 이 메뉴들과 어우러지는지가 궁금하시죠?
네.
어, 그런데 이건 한약재 아닌가요?
한방 육수를 만들고 있는데 여덟 가지 한약재가 들어가가지고 푹 두 시간 우려내면은 아주 맛있는 한약 육수가 나옵니다.
음.
이 한방 육수는 대체 어디에 쓰이나 했더니 오파삼의 주인공인 삼겹살을 데치는 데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네, 아니 그런데 왜 한방 육수에 삼겹살을 데치는 건가요?
네, 그냥 굽기보다는 이렇게 한방 육수에 돼지 고기를 살짝 데쳐야만이 이 다른 재료들과 잘 어우러져 이 고기의 잡냄새와 제거와 이 부드러움이 유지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네, 그리고 이 싱싱한 오징어까지 살짝 데쳐주면 오파삼 메인 재료 준비 얼추 된 것 같죠?
아유.
원래 우리 한국 사람 삼겹살 좋아하는데 삼겹살에 기름기 약간 있는 거에다가 바다의 오징어의 고소한 맛, 파의 그 독특한 매운맛에 세 가지가 너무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는.
그리고 오파삼의 양념을 담당할 파무침 만드는 과정 잠시 살펴볼까요? 이 먼저 파무침용 파를 넉넉히 다듬은 후 며느리도 가르쳐줄 수 없다는 비법 소스를 파와 함께 묻혀주는데요. 매운맛과 순한 맛, 이 특제 소스의 배합이 오파삼 맛을 좌우한다고 합니다.
오파삼의 파 맛이 거의 오파삼을 좌우합니다. 그리고 두 가지 특제 소스가 있습니다. 그 특제 소스가 맛을 다 내는 건데요.
네, 이 파무침은 삼겹살 먹을 때 곁들이는 음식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이게 삼겹살의 맛을 좌우한다니까 앞으로는 무시하면 안 되겠습니다.
네. 어우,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럼요. 이 오파삼의 독특한 맛을 내는 파무침 양념이 완성되면 이 불판 위에 삼겹살, 오징어, 그리고 파무침을 나란히 올려줍니다. 이 그러면 바다와 육지 사이 이 파무침 오작교를 이루는 환상적인 맛, 오파삼이 손님상으로 갈 준비를 마칩니다.
아우야, 아우.
아우. <laughs> 네.
어우, 정말 맛있겠죠?
네.
드디어 기다렸던 오파삼 등장! 이제부터는 손님들의 몫이죠. 메뉴가 나오자마자 이 각자의 방법대로 오파삼을 맛있게 즐기는데요.
아, 정말 맛있겠네요.
아, 힘드네요.
네.
<laughs>
<laughs> 음, 어우.
자, 야야.
아, 그렇죠. 이게 빠지면 섭섭하죠. 오파삼을 안 먹어도 꼭 이게 필요하다는 걸 저는 보기만 해도 알겠습니다. 아, 부럽네요.
아이고. <laughs>
아, 이 부산 사나이들을 제대로 올리는 이 맛, 이 맛이 어떤지 직접 들어볼까요?
어우.
음! 바다에서 금방 들어갔다 나와서 육지에서 참맛을 느끼는데 이거는 세상 천지에 하나밖에 없어. 아, 내가 볼 때 최고다, 최고.
삼겹살 먹으면 삼겹살만 먹으면 좀 느끼하고 그런데 제가 이렇게 먹으면 해산물을 좋아하거든요. 그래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참 좋습니다. 고기 하나만 먹는 것보다.
아, 볶음밥.
어우.
와.
정말 버릴 게 없는 오파삼입니다. 저는요, 지금 이 볶음밥만 먹어도 행복할 것 같아요.
네, 이 보는 이로 하여금 이성을 잃게 만드는 오파삼의 대미는 볶음밥이 장식합니다.
어우.
정말 끝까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메뉴의 이름은 틀림이 없는 것 같죠?
오파삼 다 먹고 양념에 밥까지 비벼가지고 최고입니다.
늘 먹던 외식 메뉴라 할지라도 색다른 재료와 어우러져 재탄생한다면 이 특별한 메뉴가 될 수 있겠죠? 오늘 저녁은 온 가족들과 함께 너도 한 입, 나도 한 입, 삼겹살 곁들이며 식탁을 풍성하게 꾸며보시면 어떨까요? 네, 화려하게 변신한 이색 삼겹살 메뉴들 보셨는데요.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네, 그동안 음, 회식할 때 또 삼겹살이야 했던 제가 좀 부끄러워집니다.
네. <laughs> 그렇죠.
네.
<laughs> 네.
삼겹살 메뉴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뭐 아이스크림처럼 골라 먹는 재미가 있는 여덟 가지 소스의 삼겹살부터 딱 제 취향인 오파삼까지.
음. 네.
삼겹살이 이렇게 잘 변신만 해주면은 저는 하루에 두 끼도 삼겹살 먹을 수 있습니다.
음. 아, 전 세 끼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굉장하신데요? 네. 아, 먹고 싶네요.
<laughs> 네.
네.
아니, 사실 제가 삼겹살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사실 삼겹살 집은 잘 못 가겠어요.
음. 왜요?
왜냐면 일단 연기가 많이 나다 보니까 삼겹살 냄새가 이제 온몸에 배이고 또 배고픈데 이 굽는 동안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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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간 힘들죠. 네.
그렇죠. 그래서 잘 못 가게 됐는데 그런데 이 콘치즈 삼겹말이 이런 고민을 싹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좀 삼겹살을 우아하게 저, 저랑 좀 어울리게 예, 예.
네, 네, 네.
<laughs> 우아하게 좀 즐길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쵸, 슬아 씨? 저랑 어울리죠?
네, 네, 어울립니다. 네,
네.
<laughs> 예, 예.
그래서요, 꼭 한번 우시영 아나운서랑 가보고
네네.
아, 네.
싶습니다.
아, 같이
네.
<laughs>
가요. 네. <laughs>
<laughs> 네, 이 삼겹살은 언제 먹어야 된다, 네, 누구랑 먹어야 된다기보다는요, 좋은 사람들과 함께 어우러서 먹는 그 맛 때문에 국민 고기라는 그런 애칭이 붙지 않았나 싶은데요.
네.
네, 올 봄에는요, 좀 더 다양한 삼겹살 메뉴들로 황사철 우울한 마음 이렇게 날려버리시길 바랍니다.
네.
네.
또 삼겹살 드실 때 고기만 드시지 말고요.
네. 음.
상추쌈에다가 새우젓까지 다 올려서 먹으면은 마늘도 올리고 정말 건강하고 맛있겠죠.
마늘, 마늘 넣어요. <laughs> 네.
말하면서 제가 군침이 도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삼겹살처럼요, 맛있고 건강한 음식 드시고 건강한 봄맞이 하시기 바랍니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따뜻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